오늘 하루를 알고 나면 아침이 달라집니다. 맹자가 말한 불인지지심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태어나는 도덕적 마음을 설명하는 핵심 개념입니다. 불인지지심이란 다른 사람의 고통을 차마 보지 못하는 마음을 뜻하며, 인간 본성의 선함을 보여주는 근거로 제시됩니다. 맹자는 이 마음이 후천적 교육이나 계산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본래부터 존재하는 자연스러운 감정이라고 설명합니다. 첫째, 불인지지심은 인간의 타고난 도덕적 감정입니다. 맹자는 길을 가다 우물에 빠지려는 아이를 보면 누구나 순간적으로 놀라고 안타까운 마음을 느끼게 된다고 말합니다. 이때의 감정은 명예를 얻기 위해서도 보답을 기대해서도 아닙니다. 계산이나 이해관계 이전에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마음이며, 이것이 바로 불인지지심입니다. 맹자는 이러한 예를 통해 인간의 본성은 본래 선하다고 주장합니다. 둘째, 불인지지심은 인의 근본이 되는 마음입니다. 맹자는 이 마음을 잘 기르고 확장하면 인과 의라는 도덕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반대로 이 마음을 무시하고 방치하면 탐욕과 이기심에 가려져 사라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따라서 불인지지심을 지키고 키우는 것은 개인의 수양뿐 아니라 사회의 도덕 질서를 세우는 출발점이라고 설명합니다. 맹자의 불인지지심은 인간다움의 가장 기본적인 기준을 제시하는 가르침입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 되세요.